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이애나, 잔나, 자이라 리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이애나가 탱킹을 해주고 자이라와 잔나가 딜을 해주는 조합입니다. 육 레벨 덱 구성입니다. 육 레벨에서 자이라와 잔나를 삼성작한 다음에 칠 레벨로 넘어갔을 때에는 소라카를 추가해서 천계와 이타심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팔 레벨에는 라칸이 올라가면서 용군주와 이타심을 받아주시면 되고요. 구 레벨에는 오공 올라가면 조합 끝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다이애나의 방템이 가장 핵심이고요. 가고일과 구원, 굳건한 심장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워모그나 용발, 전불조끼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가고일 두 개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에이피템과 연운템은 잔나와 자이라한테 나눠주시면 되는데, 잔나한테는 구인수 쇼진, 스태틱이나 대천사, 구인수 하나를 더 넣으셔도 되고요. 자이라는 쇼진 데캡, 복원이나 대천사, 어학 같은 딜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다시 일 라운드에 용의 출현 증강이 나왔을 때는 대깨로 가주셔도 좋아요. 그거 이외에도 이 스테이지에 이야기꾼 쪽으로 빌드업이 되면서 에이피템과 방템이 잘 나왔다면 대깨로 가주셔도 좋습니다. 삼 다시 이 라운드에는 육 레벨을 찍어주시고요. 페어가 많다면 reroll을 돌려서 이성작을 해줍니다. 이때 돈을 십 원까지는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이성작이 전부 다 되었다면 육 레벨에서 오십 원을 유지한 채로 다이애나와 자이라, 잔나 삼성작을 해줍니다. 잔나와 자이라가 삼성작이 되었다면 칠 레벨로 넘어가서 다이애나 삼성작을 하시고 팔 레벨, 구 레벨 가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이애나는 상대 딜러 쪽에서 탱킹을 해주시고요. 자이라와 잔나 이 두 명의 챔피언은 케일의 주문력 버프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첫 번째로 용의 출현 증강 추천드리고요. 용군주 문장이나 상징, 이 다시 일 라운드에 전부 떠나야 하는 법이 나온다면 좋고요. 신병, 보석 연꽃, 영감적인 비문, 회복의 구, 고정된 지원, 단결, 행운의 장갑과 마법 지팡이까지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차원문은 조합 아이템 모루에서 시작합니다. 아이템은 지팡이가 나왔습니다. 자, 초반에는 이야기꾼 챔피언들 위주로 사주시는 게 좋아요. 아이템은 연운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 판은 아이템도 에이피 쪽으로 나오면서 이야기꾼 챔피언들이랑 잔나 자이라가 나오고 있어서 잔나 자이라 리롤덱 각을 봐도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비에프 대검까지 나왔고요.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파묻힌 보물은 별로고요. 이야기 속 챔피언 가렌도 별로일 것 같네요. 이 번, 삼 번 돌려주면서 자, 이러면은 기원자 문장 먹어줍니다. 자, 십일을 사주면서 기원자 문장은 자이라한테 넣어줍니다. 레벨업 하면서 십일을 올려가지고 이야기꾼까지 받아줍니다. 자, 무력의 부적으로 무조건 가주고요. 자, 잔나한테 쇼진을 만들어주고 고개를 하나 챙겨둘게요. 그리고 갑옷을 고르면서 가고일 만들어주겠습니다. 잔나 아이템을 만드는 것보다 초반에 앞라인 방템을 만들어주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 덱은 유지력으로 싸우는 덱이라서 앞에서 무조건 일단은 버텨줘야 합니다. 상대 조합은 숫지기 나르 조합이고요. 사이버네틱 신체를 먹어놨네요.
그리고 정찰을 해주면서 우리랑 덱이 겹치는지 파악을 해주고요. 이번 판은 덱은 안 겹칩니다. 잔나를 먹어오면 바로 이성작이 되고요. 조개를 방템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일 때에는 조개 잔나 먹어와 줍니다. 어, 일단 다이애나 나온 거 좋아요. 자, 레벨업 하면서 다이애나 올려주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회색 구슬에서 잔나 하나, 그리고 증강체에서 하나, 초밥에서 먹어오면서 이성작이 됐네요. 결국에 상점에서 뜬 거는 아직 한 마리도 없습니다. 자, 다이애나가 앞에서 버텨주면서 자이라랑 자이라가 딜을 해주는 조합입니다. 킨드레드가 삼 라운드 동안 유지되는 임시 아이템을 제공합니다. 어, 구인수 너무 좋죠. 자, 상대는 표메이 체력 백이고요. 앞에서 가렌이랑 다이애나가 조금 버텨준 다음에 우리 잔나가 마무리 다 해줄 것 같아요. 자, 데미지가 사백씩 한 발 더 발사합니다. 자, 팀 구성을 미리 해주겠습니다. 이 코스트에서는 잔나 니코, 리븐, 자이라 이렇게 네 마리가 있고요. 삼 코스트에서는 다이애나, 조이, 소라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던 다이애나, 소라카, 조이 조합이랑 똑같습니다. 똑같지만 이 덱은 육 레벨에 잔나랑 자이라 삼성작을 하는 덱이고요. 아이템은 장갑, 곡궁, 조개가 남았고요. 리븐이랑 니코 나와줬습니다. 이제 가렌은 빼주면서 아이템을 다이애나한테 옮겨주고요. 용발까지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구인수도 하나 사용해주고요. 다이애나만 빨리 붙어준다면 삼 스테이지도 연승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덱을 하실 때에는 전투 증강 최소 두 개, 많게는 세 개까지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전투 증강을 골라줄 건데 일 번이랑 삼 번은 안 되고요. 이 번도 좀 별로입니다. 어, 일단은 보석연꽃 너무 좋아요. 보석연꽃으로 골라주고요. 자, 니코 이성작 해주면서 육 레벨 찍고 니코까지 올려줍니다. 육 레벨의 가장 강한 조합이기 때문에 오십 원을 하는 것보다는 삼 다시 이 타이밍에 육 레벨 찍고 빼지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우리가 연승을 이어가면서 연승 골드로 삼성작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조우자는 사용할 때까지 지속되는 새로 고침 육 회네요. 자, 챔피언들 이성작, 다이애나까지 이성작 되는 거 좋아요. 자, 조이 한 마리만 나오면은 비전 마법사까지 받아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 지금 상황에 우리랑 덱이 겹친 데가 있다면은 그냥 이대로 돈 모아서 레벨업 밀어서 value deck 하시면 됩니다. 이번 판은 안 겹쳤으니까 육 레벨에서 이제는 최대한 오십 원까지 돈을 모은 다음에 reroll 해가지고 잔나랑 자이라, 다이애나 삼성작을 노려주겠습니다.
자, 이겨주는 거 좋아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다이애나 방템이랑 잔나 딜템 한 자리씩 비어있죠. 일단 연운을 먹게 되면은 구원이나 대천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연운을 먹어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덱에 제일 중요한 마적각도 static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운은 많을수록 좋아요. 다이애나가 버텨주면서 잔나랑 자이라가 딜을 잘 해줍니다. 우리가 이성작도 다 돼있고 전투 증강까지 먹었기 때문에 연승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스테이지 마지막 라운드에서도 이제 표메이 만났었는데 삼 스테이지 마지막에서도 똑같이 만나네요. 다이애나를 상대가 뚫을 수가 없고요. 칠 연승 이어갑니다. 잔나템을 다 맞춰준 다음에 딜템이 더 나온다면 자이라한테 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자이라가 아니라 뭐 조이나 소라카 요런 애들 잘 나오면은 걔네한테 주셔도 되기는 하는데 이게 육 레벨에서 reroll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이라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reroll 돌려볼게요. 잔나가 다섯 마리고요. 니코 일단 사주고요. 자이라도 사주고요. 사십 원은 유지를 해주겠습니다. 소라카는 이따가 칠 레벨에 찾으면 되고요. 아이템 처리는 static을 하나 사용해주고요. 그리고 도장을 니코한테 사용해줍니다. 사 다시 일에 웬만해서는 아이템을 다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삼신기에 집착하시는 것보다는 바로바로 템을 만들어서 연승을 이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딱 간신히 이긴 거를 봐서는 아이템을 다 만들어서 이겼다고 볼 수 있죠. 자, 마지막 증강체도 전투 증강이 좋아요. 일 번 돌리고요. 이 번, 삼 번도 돌릴 것 같습니다. 어, 회복이고 일단 좋아요. 지원 상자도 나쁘지 않아요. 성배 한번 뽑아볼게요. 아, 이러면은 군단으로 갈게요. 공격 속도가 빠르면 또 스킬을 자주 쓸 수 있죠. 아, 드디어 조이가 나왔고요. 비전 마법사 받아줍니다. 군단은 리븐한테 넣어주면서 가운데에다가 끼워줍니다. 상대는 럭스 조합이고요. 다이애나가 혼자 남았고요. 이거는 상대의 아무무가 좀 단단해가지고 뚫지를 못하네요. 자, 조우자는 조합 아이템 모루 두 개를 주고요. 자이라 한 마리 사주면서 아이템은 일단은 연운을 고를게요. 구원이랑 대천사 각을 볼 수 있습니다. 벨트 먹은 다음에 구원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만큼 방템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reroll 돌려주고요.
자, 자이라는 빠르게 삼성작이 됐습니다. 자, 구원은 앞라인 다이애나한테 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자이라가 삼성작이 됐는데 자이라한테는 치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감을 처음부터 이제 만드실 필요는 없어요. 자, 이번 판은 아예 치감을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자이라가 잔나보다 딜량이 높을 것 같아요. 곡궁 챙겨올게요. 곡궁으로는 이제 거학이나 내셔, 잔나한테 구인수 두 개를 주는 것도 좋아요. 자, 육 레벨에서 reroll 더 돌려주고요.
머리 숙이라고 했지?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죽음이 항상 해방을 의미하는 건
자, 다이애나 사줍니다.
피할 수 없.
오십 원은 유지해주도록 할게요. 자, 상대는 천 개 요네 조합이고요. 좀 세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한 대 더 맞은 다음에 오 다시 일 라운드쯤에는 삼성을 찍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삼멸한테 체력을 주니까 배치를 한 칸씩 내려야 되죠.
뭐든지 다 보고 싶.
리븐이랑 니코 사주고요. 자, 잔나가 여섯 마리입니다. 이번 판은 니코도 일곱 마리고 도장까지 넣어놨기 때문에 니코까지 딱 삼성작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 조합은 필연 조합이고요. 자, 여기는 아펠리오스가 아직도 일성이네요. 앞에서 조금 버텨주면서 쉴드 깨지기 시작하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아펠리오스 일성으로는 우리 다이애나 뚫기가 좀 힘들죠. 다이애나가 진짜 잘 버텨줍니다. 이번 턴에 이겨주는 거 좋아요. 자, 이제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잔나 사주면서 모루 까주고요. 연운 먹으면서 쇼진 하나 더 할게요. 일단은 reroll 돌려줍니다.
니코 나가신다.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잔나가 삼성작이 되었고요. 자, 이러면은 니코 한 마리는 일 레벨 가서 찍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쇼진은 자이라한테 넣어주겠습니다. 템을 나눠서 줄게요. 상대가 럭스 삼성이랑 아무무 삼성이 찍혀있죠. 아무무 방템이 좀 든든하긴 한데 우리 자이라는 두 마리씩 때리기 때문에 아무무 때리면서 뒷라인 럭스를 잡아줬습니다. 자, 칠 레벨을 찍고 reroll을 돌릴게요. 자, 다이애나 좋아요.
과거의 짐들.
자, 니코가 삼성작이 되고요. 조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소라카 한 마리만 나오면 좋은데. 자, 이러면은 삼십 원은 유지해주면서 그냥 다이애나 한 마리 더 올려줍니다. 자, 상대 조합은 난동꾼 카이사 조합이고요. 필드가 완성이 됐죠, 상대는.
사일러스가 좀 파고들어가지고 우리 딜러 라인이 먼저 잘렸습니다. 사실 이제는 다이애나가 삼성이 찍혀야지만 앞에서 버틸 수 있습니다. 자, 조이 이성작 해줍니다. 라칸이 나왔으니까 두 번째 다이애나 대신에 올려주고요. 여기도 필연 조합이고요. 신드라가 메인이네요. 자, 니코도 어느정도 탱킹을 해주고 갔고요. 자, 메인 탱커 다이애나가 맞아줍니다. 맞아주는 사이에 잔나랑 자이라가 딜을 잘 해주고 있고요. 잔나랑 자이라 둘 다 이제 두 마리씩 때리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메인 탱커 말고도 옆에 있던 챔피언들이 빠르게 죽습니다. 먹을 게 아예 없습니다. 기원자라도 먹을게요.
좀 잘 따라와봐.
자, 애니를 일단은 올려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후방 삼멸은 끝났으니까 배치 다시 일렬로 탱커들 올려주고요. 자, 상대 조합은 이제 코코말케 조합인데 코그모를 팔면서 릴리아한테 템을 옮겨줬네요. 아, 상대 케이틀린이 우리 잔나부터 잡아버렸고요. 자, 이거는 잔나가 있었으면은 해볼만 했을 것 같아요. 자기 원자를 받는 것보다 그냥 라칸 올리면서 용군주에다가 이타심까지 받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난동꾼 카이사 덱 한 번 더 만났습니다. 카이사는 단일 타겟이 굉장히 센 챔피언이라서 여기 이기려면은 다이애나 삼성이 나와야 합니다. 삼성 나오면은 저 카이사 딜 버텨주면서 무조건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미리미리 reroll 조금씩 돌려둘게요. 소라카 한 마리 나왔고요. 다이애나 삼성을 찍은 다음에 레벨업하고 소라카 올리는 게 베스트입니다. 아이템은 총검으로 갈게요. 자, reroll 돌려주고요. 다이애나 한 마리 남았고요. 자, 찍혔습니다. 일단 레벨업할 돈은 안 되고요. 자이라 아이템을 빼주고요. 기원자는 아무나 줘도 되니까 라칸 주고 쇼진이랑 총검, 스태틱까지 자이라한테 넣어줍니다. 다이애나는 이성일 때랑 삼성일 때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거의 한 세 배는 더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 자, 이러면은 보내주고요. 자, 이것도 애니도 판 다음에 레벨업 해가지고 소라카 올려서 천개랑 삼 이타심 받아줍니다. 그리고 이 덱을 하실 때에는 기원자 상징이 두 개 있으면은 좀 불편하긴 하네요. 딱 하나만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 딜러가 어디 있는지 봐주시고 다이애나로 맞아주시면 됩니다. 상대 메인 딜러한테 다이애나가 먼저 맞아주는 게 좋아요.
우리 처음 사귈 때 생각난다.
상대가 광역딜이 많기는 하네요. 총검 자이라가 피흡해주면서 이겨주고요. 어, 지금 난동꾼 카이사 덱에서 갈리오랑 사일러스, 카이사 세 마리 다 삼성각을 보고 있죠. 자, 이거는 라운드 시작할 때 갈리오 팔면서 소라카 붙일게요. 자, 이번 턴에 보내야 합니다. 우리 클론 만났고요, 상대는. 자, 일단 우리 본체는 이제 초코말키 신화 조합입니다. 앞에 다이애나가 안 죽죠. 잘 버텨주고 있고요. 그 사이에 상대 탱커들 우리는 벌써 다 뚫었습니다. 이러면은 여기는 우리가 보냈고요. 어, 삼 등도 갔네요. 우리 클론한테 갔습니다. 지지. 지금까지 다이애나 잔나 자이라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